홧김에 아이씨 뭐 딴, 딴 데가 그냥 가, 만나?
그래.
누구 만 이런 생각까지 들 수도 있고.
만났잖아.
음.
안 만난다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우리 애들도 볼 수 있어. 바람을 피우고 싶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외로워. 그러니까 뭐가 외롭냐면 왜 웃어?
왜, 왜, 왜?
애가 다섯 살 그리고 아홉 살이에요. 집중이 다 애한테만 가 있어. 뭐 개만도 못해요 거의 집에 가서. 그래서 와이프가 공부를 하잖아.
어떡해.
계속 공부만 하고 있단 말이야. 공부 아니면 애, 애 아니면 공부니까 이게 마음이 되게 그러니까 뭐지 공허하다 그러 내가 되게 아니, 잠깐만 그러지 마.
아, 마음이 짠하다. 짠해.
가끔 아 너무 외로워서 좀 일탈, 일탈 아니 일탈도 꿈꾸기도 하고 좀 다른 사람한테 이런 좀
음,
그래서 남자들이
음, 음.
음.
지하 언니들 많이 만나러 다녀요. 지하 언니, 지하철 언니.
지하 언니들, 아, 자매님들.
그 지하에 계신 분들은 리액션을 잘하잖아. 어 저랬어요 오빠? 어 진짜 힘들었겠다. 어 어떡해. 막 이런 리액션 얘기하면 신나는 거지. 우후.
근데 집에서도 그만큼 돈을 주면 할 것 같아.
음, 안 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잠깐 선생님. 잠깐만, 이거 지금 발언 지금 조심해야 돼.
치마 이렇게 입을까? 치마 이렇게 입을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잘 안 돼, 이거.
우리가
선생님, 선생님, 이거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니 우리 강사들도 입금이 되면 확 달라지잖아.
잠깐만. 아니야.
입금되면 달라지죠. 안 그랬을 때 그래서 달라.
아니, 선생님, 집에서.
그래서 집에서 입금을 딱 해주는 거야. 나 오늘 되게 외롭다. 입금 딱 하면 입금 딱 보는 순간에 우리 남편 최고.
경이.
남, 남자는 새 여자를 원해, 언니.
어.
응, 맞아, 맞아.
어, 새 여자. 얼굴, 얼굴도 새로운 여자를 원하는.
항상.
아니라니까. 내가 내 속마음을 같이 알아줄 수 있는 사람하고 대학을 하고 싶은 거지.
아니 그러니까 입금을 딱 하면 속마음을 정말 이렇게 잘 들어줘요.
그게, 아니, 그게, 어.
<laughs> 어, 그렇구나.
아, 그러셨구나.
뭐, 뭐 의학적으로 뭐 밝혀졌다고 하지만 어쨌든 이게 사랑이라는 감정으로 결혼해가지고 했지만 어릴 때 그 연애할 때 텐션은 끝까지 절대로 가지가 않아요. 유지를 하는 거는 뭐냐라고 이, 이야기하면 뭐 책임감이라든지 의무감이라든지 사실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욕구가 그것들을 넘어설 때 기본적으로 그게 넘어설 때가 언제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사실 자주 발생한다는 거지.
운동을 그만해, 운동을 좀.
이거를
<laughs> 몸이 지금 이십 대 몸을 만들어가지고 사십 대인데.
<laughs> 그래서
그래서 언제?
언제, 언제.
어, 항상이다. 항상이지만 이것을 항, 그러니까 항상 있을 수가 있지만, 왜냐면 보세요.
건강해서 그래.
얘는 더 나쁜 것 같아, 너.
이건 나쁜 게 아니야.
<laughs> 준이보다 더.
아니 백이면 백 지나가다가 남자, 남자들이 뭐 결혼한 유무를 떠나는 사람들이 쫙 있어. 근데 앞에 예쁜 여자가 지나가. 아무도 안 볼 것 같아? 다 봐요.
그거는 보는 거지 바람을 피고 싶다는 그 생각을.
아니 그거 연장선상에 있는 거야.
근데 뭐, 그거를 이제 뭐.
그거를 손으로 나눌 수가 없는 거야. 그런 텐션들이 올라가다가 상대방이 나한테 어떤 관심을 가지게 된다?
자.
그러면 이게
음,
그럼 연예인으로 누구?
자연스럽게 섞여서 막 되는.
연예인으로 누구?
아, 요즘에 내가 최근에 봤는데 이시원인가라고 있더라고.
이상형.
서울대 출신 여자 배우인데 되게 깔끔하게 생겼어.
어. 네.
음.
왜냐면 산을 안 가가지고 많이 지금 체력이 다운돼 있어요.
아,
그래서 별로 생각이 안 나.
산에 갈 때마다 바람 피고 싶다며.
산에 못 가. 무슨 소리야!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사람이 지금 가정 파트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아니면 종교단체를 가면.
여자들은 다르다고 했으니까 언제 폈어 이게 막
지금.
<laughs> 진짜.
언제 폈는지 그때, 그때 기억을 더듬어봐.
아이, 나
그럼 언제 피고 싶었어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 많이 안 돼가지고 이
음, 음,
그전에도 원래 양다리 많이 했잖아.
바람필 기회 헐.
괜찮아.
<laughs> 여자들은 좀 그런 것 같아. 남편이 나를 여자로 봐주지 않을 때 우울한 우울한 감정이 좀 드는 것 같고, 아, 예.
음. 음. 화가. 내가 그런다니까, 내가.
<laughs> 예, 예.
<laughs> 아, 남자로 안 봐줄 때?
내가? 어, 남, 아니, 남자로 안 맞는 게 아니라, 그거 뭐, 하, 됐다.
그러니까. <laughs> 아이,
얘기, 신호를 보냈는데,
아, 신호 무슨 신호?
야구방망이?
신호를, 신호를 보냈는데 개무시할 때,
야구방망이? <laughs>
카톡 보냈는데 차단했어.
아,
홧김에, 아이씨. 뭐, 딴, 딴 데가 그냥 가, 만나?
그래.
누구 만 이런 생각까지 들 수도 있고.
만났잖아.
음.
안 만난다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우리 애들도 볼 수 있어.
연애 감정 같은 게 이제는 결혼하고 하니까 연애 감정은 좀 없잖아.
음.
그리고 어 설레는 감정.
설레는 감정.
그래서 그런 감정을
아니, 근데 결혼 얼마 안 했다며 왜 그런 게 다 없어졌어, 벌써?
원래
<laughs> 잠깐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갑자기 정적이 흐른다.
아, 진짜.
계속 매겨, 장어, 소고기, 막 매겨 육식으로.
음. 아니 나
그리고 산에 보내.
다른 외간 남자가, 외간
없는 거지. 음.
음.
남자가 너무 적극적으로 달려들어.
맞아 맞아. 그럼 좀 흔들.
오, 달려든다는 표현 좋다.
음, 달려들어.
어, 야수처럼.
아,
아니, 그래서 관심을 보이고, 관심을 보이고, 눈을 내리고, 이렇게 남자들처럼 막 이렇게, 이렇게 센 거보다 부드러운 걸로
그럼 어떻게 달려들어야 돼?
그렇지.
이렇게 달려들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달려들어야 돼? 이렇게.
뭐 떨어뜨리셨는데요. 이렇게 좀 물어보거나 했을 때 그 순간 그때 딱 얼굴까지 들었는데 너무 잘생겼어. 근데 그 사람이 어 전화번호 혹시 막 이러면 어 내가 결혼을 했던 거를 전혀 까먹고 어느 순간에 어 마음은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벌써 몸이 이렇게 전화번호 어느 주고 있는 거지.
아, 그리고 단답형.
어, 밖에 나가면은 어 내 얘기를 물어봐주고 어
그렇지.
관심 가져주고.
들어주면서 어, 어 거기서 어
궁금해해주고,
맞아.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음 공감해주고.
공감해주고.
바람의 기준은 뭐예요?
바람?
마음이 마음이 어, 마음이 가는 게
마음이 가면 안 돼.
그렇지.
제일 중요해.
어.
마음이 가면 몸은 벌써 간 거거든.
마음이 가면은 바람이야.
약해, 약해. 약해, 약해.
그럼 어, 어떤 그러면
뭐게 뭐가 바람이야 이게? 이거 뭐? 아, 예,
아니 그 비판하지 말고
원이 원이
예,
얘기를
원이
예.
하신다고.
원이는 뭐가 바람?
<laughs> 얘기를 하라고.
뭐가 바람이야?
아니 뭐 도덕책이야?
네 얘기를 하라고.
도덕책이야? 뭐 생각이 나면 바람이래? 뭔, 뭔 소리야 이게?
야, 뭐가 바람이야 너는?
아, 뭔 소리야?
마음을 줬다는 거라는 거지.
봐봐, 이게 법적으로 뭔가 성립이 되려면 뭐가 진도가 나간 게 있어요. 법적으로 네 마음이 좋은지 어떻게 알아? 경희는 모른다.
아니 그런 거 아닐까? 근데 배우자보다 그 다른 사람이 더, 어, 더 우선순위에 있으면 그게 바람이 아닐까?
음. 그렇지.
싶은.
음.
행복하려고 했고 즐거우려고 했는데 그 바람을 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더 아파하는 경우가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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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아픔이라면 차라리 하지 말고 아니면 이런 아픔도 내가 다 견딜 수 있으면 음, 그러니까
그 아픔 때문에 울 수도 있잖아.
그치.
왜 본인의 어, 본인의
울지 말라 그래야 되겠네. 울지 마, 바보야!
아, 할 거야, 할 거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또 그거 해야지. <laughs>
또 뭐 어떤 걸 거예요?
자, 사자를 딱 해봐.
어떤 거 할 거야?
사가 천, 여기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오는 거야.
응.
사, 십세들.
담배 떨어지면 그냥 지나갈 거야, 밟고.
그래서
밟고 지나갈 거야, 이렇게.
돛대인데? <laughs>
돛대 나왔다, 돛대.
돛대.
뭐 막 가, 막 가는구나. 지금 막 가는 거야.
돛대 아니야, 돛대?
돛대 됐어요.
야, 지금 무슨 뭐
아, 마, 맞지 않아?
돛대 됐어요.
한 개 마지막 남은 거
이건 뭐
아, 아,
돛대 아니야?
지금 뭐 여기 술자리야 뭐야.
모르겠어.
맞죠, 맞죠, 맞죠?
네, 돛대.